아, 시므리의 칠일 천하라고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므리가 아, 왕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됐어요. 스스로 왕이 된 거죠. 그런데 그 자리에서 칠 일 동안, 칠 일 동안 왕노릇 하고 죽어버렸어요. 그의 왕좌는 칠 일 동안만 유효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몇 가지 어, 그때 정세를 좀 보면 어, 기쁘던 지역은 솔로몬이 그 블레셋 그 지역을 다 이렇게 정복했었는데, 솔로몬이 죽고 난 이후에 남북이 갈라져서 서로 아기 다툼하는 동안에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 지역을 다시 차지해요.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지역에 이렇게 경계되어 있으니까 그 땅을 다시 찾기 위해서 이 기쁘던 지역에서 이제 전쟁을 해요. 근데 이 전쟁을 여러 차례 합니다. 벌써 바아사 왕 때도 하고, 지금 여기 이 오므리도 지금 그 기쁘던 지역을 차지하기 위해서 많은 군사를 거느리고 그곳에서 전쟁하고 있는데, 이 왕이라고 하는 작자는 왕궁에 남아가지고 뭐 했어요? 아끼는 신하 집에 가가지고 거기서 잔치를 벌였어요. 잔치를 벌이고 그게 못마땅해가지고 시므리가 그 왕을 죽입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된 거예요. 그 소식이 이 오므리, 군대 장관 오므리한테 그게 들린 거예요. 그래서 오므리가 그 기쁘던 전투를 그냥 스톱하고 왕궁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왕궁을 어, 둘러싸니까 이 시므리가 이 자기 왕궁의 가장 높은 곳, 그러니까 요새와 같은 곳이죠. 그곳으로 피신해 들어갔다가 그 왕궁이 오므리에 의해서 다 무너져가는 것을 보다가, 아, 이제는 끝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했어요? 그냥 왕궁에다가 불을 질러버리고 죽었어요. 칠 일이에요, 칠 일.
자기는 저 잘못된 왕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면 아주 승승장구하리라고 생각을 했겠지요. 그런데 딱 칠 일 동안 그 자리 지키다가 스스로 불타 죽었어요. 그 원인이 뭔가? 그 첫째는 그가 왕을 죽일 때 왕과 그 가족들 그리고 그 친족들, 거기서 그치지 않고 친구들까지 다 죽였어요. 그 죽일 때 그냥 뭐 적당하게 죽였겠습니까? 아주 눈에 불을 켜고 한 사람도 살려주지 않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으니까 친구까지 찾아가지고 다 죽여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면서 저 사람은 우리의 지도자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따라주지 않은 거예요. 그게 시므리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낭패였을 겁니다. 또 자기가 왕이 되었다는 소리를 듣고 이럴 수는 없다 하면서 군대 장관 오므리가 그 적진의 모든 싸움을 그치고 자기를 지금 잡으러 온 거예요. 그 군대들을 이끌고 와서 성을 포위했어요. 속수무책으로 그냥 모든 경계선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자기를 백성들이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그 부하들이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스스로 자기가 깨달은 거예요. 아, 이젠 끝이다 라고 생각하고 왕궁에 불을 놓고 죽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포악한 거, 그거 하나 가지고 그가 칠 일 동안에 그 왕자가 무너진 걸까요? 포악한 거 그거 하나 때문에? 아니에요. 어쨌거나 자기가 섬기던 자기 주인을 배반하고 그 왕을 죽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시므리는요, 나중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후대의 사람들이 자기를 배반한 사람을 표현할 때 시므리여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시므리라고 하는 이름이 이 모반의 그런 대명사가 돼 버리고 말았어요. 그럴 정도로 이 시므리는 철저하게 자기 정욕에 의해서, 자기 욕심에 의해서 자기 주인을 죽인 거예요. 근데 죽일 때 설상가상으로 포악하게 죽인 거예요. 그 영향을, 그 영향을 어디서 받았느냐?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할 때 뭐라 그랬냐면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가 악을 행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범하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 욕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기 수하들이 그 시므리의 지휘를 따라서 모반하는데 동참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군대라는 게 그런 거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만들고 또 자기 스스로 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르며 그런 거 보면 그 사람 마음속에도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 잡다한 그런 뿌리들로 가득 채워져 있었던 사람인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어겼던 그 왕을 처단을 하면서 자기 정욕에 사로잡히고 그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들었던, 그래서 아주 포악하게 행했던 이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김없이 처단해 버렸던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겨우 이 칠 일 동안에 이 시므리가 뭘 했을까? 자기가 어, 욕심을 내고 왕을 모반하는 일까지 벌이면서, 그러면서 칠 일 동안 왕이 된 이후에 스스로 어쨌거나 왕이 됐으니까 왕이 되고 난 이후에 도대체 이 시므리가 뭐를 했을까?
자기가 왕이 되자마자 그 소문이 이스라엘에 쫙 퍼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소문을 듣고 오므리가 백성들을 데리고 오기까지 칠 일이면 족한 거예요. 그 오는 기간 동안에 이 시므리가 뭘 생각하고 뭘 누리며 살았을까요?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오히려 더 불안했어요. 그렇잖아요. 백성들은 자기에게서 등 돌리죠. 반역자라고 오므리 장군이 군대를 데리고 지금 회군하고 있지요. 자기 스스로도 두려웠던 나머지 그 왕의 핏줄들만 아니라 그의 친족 그리고 그 친구들까지 다 죽였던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난 이후에 그가 칠 일 동안 도대체 뭘 누렸느냐고요. 뭘 누렸느냐고. 자기를 따르는 백성들, 부하들 다 끊기고 없은, 없어진 그 상태에서 홀로, 홀로 들어가서 왕궁에 불 지르고 그리고 죽어버렸어요. 저는 이 왕궁에 불 질렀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저 자신을 거기 한번 대입시켜 봤어요. 왕궁에 불을 질렀다. 포로로 잡히느니 차라리 여기서 죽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있겠지만, 특별히 자기가 그렇게 그렇게 욕심을 내고 그렇게 차지하고 싶었던 그 왕궁도 그 왕좌도 자기를 지켜주지 못하고 자기 곁에 있던 모든 백성들이 등 돌리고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그 왕궁에 불사질러 버린 거예요. 여러분, 엄밀히 얘기하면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은 없어요. 거기에 올라서면 자기 선, 자기 천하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솜씨 좋게 그렇게 왕을 죽이고 해당되는 모든 사람들 확대 범, 어, 확대해가지고 다 죽여버리고 난 이후에 아주 자기가 승승장구할 것 같이 그렇게 왕좌에 올랐지만 그는 거기에서 불안한 것밖에 없었어요. 괴로운 것밖에 없었다고. 그가 누릴 수 있었던 거 칠 일 동안 아무것도 없었어요.
정욕에 속한 것은 허무한 거예요. 정욕으로 뭔가 얻어낸 거는 다 허무한 겁니다. 인간의 정욕을 따라 우리가 무엇을 얻어내면 그걸로 내 상황이 탄탄해질 것 같지만 허무한 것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므리가 죽고 난 이후에 성경이 원래 왕, 응? 왕에 대해서는 이렇게 뭐 그 선조와 함께 잤다든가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여기는 보면 그 행위와 그 행위와 그리고 어 반역한 일에 대해서 역대 지략에 기록됐다 그랬어요. 행위라는 그런 표현을 해요. 이건 인정할 수 없는 그런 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저지른 건 뭐예요? 왕을 불사지르고 그리고 아주 포악한 모습으로 그냥 이런 피를 이 왕궁사에 뿌려놓은 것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런 결론을 맺고 싶어요. 여러분, 정욕으로 도모하는 일은 내가 그걸 차지한다고 할지라도 차지한 그때부터 나에게 심각한 고통일 뿐이에요. 나에게 불안함만 조성해요. 그리고 결국은 자기도 그 정욕의 제물이 되고 말아요. 이런 걸 생각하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가만히 있지 않아요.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말씀이 아주 피부적으로 오늘 새벽에 제게 딱 와 닿았어요. 여러분, 정욕적으로 하지 마세요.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제일, 제일 두려워하고 제일 경계해야 될 게 뭐냐? 정욕적으로 살지 마세요. 이 정욕은 어디 소관이냐? 육체의 소관이에요. 내 육신의 소관이라고. 그런데 이 육신은 누가 다스리느냐? 세상이 다스려요. 이 세상은 또 누가 다스려요? 마귀가 다스려요.
그러니까 정욕은 그 뿌리가 어디 있는 거예요? 마귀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정욕적인 삶을 살아야 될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영적으로 살아야 돼요. 영적으로 살아야 돼. 무언가 정욕적으로 세상은 자꾸 우리를 부추기고 우리로 하여금 막 그렇게 몰아가고 있지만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 정욕의 제물이 되어서는 안 되고 더더구나 정욕의 화신이 되어서는 안 돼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 영적으로 살아야 돼. 영적으로 밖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이 세상의 최고의 자리에 앉은들 정욕으로 말미암아 그 자리에 차고 올라간 사람은 결국은 불사지르고 죽는 일밖에 남긴 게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정욕적으로 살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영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기도하며 살아야 돼요. 찬양이 입에서 떨어지지 않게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 속에서 살아 움직이도록 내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붙들린 사람으로 살겠다고 하는 그런 사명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정욕의 제물이 되지 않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늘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아야 돼. 산 제물로 살아야 돼. 살아있는 제물. 로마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대로 정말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 앞으로 나아가서 그의 임재를 느끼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고 그 가운데 터져나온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교제하고 그리고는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삶을 내가 하나님 뜻 전하기 위하여 저 거친 광야와 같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이 정욕적인 삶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 녹여내며 살겠습니다. 예배자가 할 수 있는 그런 기도고 예배자가 할 수 있는 그런 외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왔으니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내 남은 인생 사는 동안 정욕을 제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그런 예배자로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왕보다 더 소중하고 더 영광스러운 것은 예배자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예배자로 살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